2번 자기 유지회로 배선하기. 자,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자기 유지 그 기능이 추가된 그런 이제 회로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회로도 만들고 결선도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VAMT 전기회로 작도실로 들어가서 이제 회로도 그려볼게요. 우선 3P3W 얘를 선택을 해서 이제 기입을 하는데, 얘는 보다시피 2선짜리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2선짜리고요. 그 다음에 얘를 방향을 틀어줍니다. 이렇게 틀어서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제 휴즈를 두 개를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연결시켜 주시고, 휴즈 두 개까지 연결시켜 주고, 그 다음에 푸시버튼 스위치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릴레이 A 접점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MC 전자접촉기 들어가고요. 구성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연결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1차 연결, 그 다음에 2차는 이렇게 연결되어야겠네. MC랑. 그 다음에 A 접점 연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중간에 연결, 이렇게 작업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구성이 다 됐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개념으로 해서 이렇게 마지막 연결. 요게 이제 두 번째 자기 유지회로 배선하기 관련된 도면이에요. 그래서 이름은 추가시킬 거예요. PB1 넣어주면 되겠고, MC는 됐고, 그럼 다 됐으면은 이제 전원을 켜고 플레이 버튼 누르고 전기의 흐름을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기 유지가 들어가는데 이제 안 먹히죠? 안 돼요. 그죠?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현재 이 MC랑 이 X가 글자가 같아야 되거든요. 이걸 놓쳐서 그래요. 다시 스톱하고 글자를 MC로 바꿔줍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완성되면 다시 플레이 버튼 눌러주고 버튼 누르면 이제 자기 유지가 되죠. 이렇게까지 해서 마무리 짓습니다. 저장.
두 번째, 자기 유지 회로 배선하기. 그렇게 해서 끝. 그 다음에 결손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전기 실습실 가가지고 이제 실습을 해봅니다. 우선 단자함을 두 개를 좀 달게요. 단자함 두 개 달고, 가운데 소켓을 하나, 12핀짜리 소켓 베이스를 하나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MC 하나 있어야겠고, 얘 말고 MC 전기 접촉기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전원 두 개짜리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 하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퓨즈도 필요하네요. 퓨즈 홀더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는 갈색 선으로 할게요. 선 연결시켜 주고 이렇게 연결. 그래서 얘가 스위치로 넘어가네요. 이 스위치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연결. 그 다음 반대쪽 스위치 이렇게 연결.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요 전원부 MC 전원부로 연결시켜 주고요. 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극에 해당되는 요 선이 이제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돼요. 이렇게 연결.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이너스 다 연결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제 A 접점을 잡아야 되는데 A 접점은 컨트롤 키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회로도가 나와요. 여기 A 접점 4번, 10번이 되겠네. 4번, 10번에다가 이제 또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선을 여기서 빼야겠네요. 여기서 빼서 우선 4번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 10번이 다시 12번으로 그러면은 거의 다 됐죠? 다 됐고, 좋아요. 그럼 다시 한번 이제 이거 조립하고 파워 릴레이 전원 켜고, 잠깐, 빠진 게 있어요. 퓨즈를 두 개를 설치해 줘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MC 전자 접촉기를 설치해 주고 전원 켜고 버튼 누르면 자기 유지가 이렇게 돼야 되죠. 자, 여기 튀어나왔죠? 누르면 들어가는 게 이제 전기가 이제 흐른다는 뜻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 짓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자기 유지회로 이 결선도라고 하죠. 그래서 실습인데 실습을 진행해 봤습니다. 여기까지.